배우 박은석, 김호영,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최희가 한 캐스팅 디렉터에 대한 폭로에 나섰다. 3월 27일 방송된 SBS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는 캐스팅 디렉터를 사칭, 배우들을 상대로 고소를 진행해 이득을 취하고 다닌다는 조 씨에 대해 파헤쳤다. 고소 당할 각오를 하고 나왔다. 저는 잘못한 게 없으니까 끝까지 싸울 것이라는 최희는 연예인들을 캐스팅해서 소개해주는 에이전시에서 일했다고 했다. 웨딩 화보 촬영을 진행하자고 해서 웨딩 업체에 가서 1차 미팅을 했다. 최종적으로는 제가 아닌 다른 사람이 모델 일을 진행하게 됐고 3개월이 지났다. 드라마 카메오로 출연한 적 있었는데 방송된 날 밤에 연락이 와서는 다짜고짜 화를 내더라. 너는 불성실한 사람이고 당신 때문에 금전적인 손해를 입었다는 뉘앙스로 얘기하더라. 당신을 고소하겠다고 하더라고 제보했다. 이어 조씨를 처음 만난 게 26살이었다. 방송한 지 한 1년 정도 됐을 때였다. 사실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피소당했다는 구설에 오르는 게 싫었다. 이후 변호사님과 만난 자리에서 변호사님이 제게 조씨가 작성한 문서에 사인을 하지 말라고 했다. 그러니까 변호사님 멱살을 잡더니 소란을 피우기 시작하더라. 언론에 기사를 내겠다면서 변호사님이 제 남자친구이고 자신을 폭행, 감금했다고 허위 제보했다. 그 이후 검색어 1위에 오르면서 수많은 악플이 달리고 지탄을 받았다. 반박 기사를 내고 정정 보도를 요청했지만 진실이 드러나지 않더라. 맞서기로 했는데도 너무 힘들었다. 그 뒤로도 많이 힘들었다고 토로했다. 향후 너무 많은 사람들, 선배, 후배, 배우 지망생들이 피해를 볼 수 있을 것 같다며 힘들게 카메라 앞에 선 박은석은 4년 전 프라이드라는 연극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남자가 캐스팅 디렉터라고 자신을 소개하더라. 저한테 대본까지 주었으니까 신인 배우로서 신뢰가 생겼던 것 같다. 영화, 방송을 하고 싶은 마음에 어느 날은 관계자와 공연을 보고 싶다고 해서 초대권 2장을 드렸는데 관계자는 오지 않았고 알고 보니 다른 여배우와 같이 봤더라고 말했다. 조씨와 공연을 봤다는 여배우 송씨는 조씨가 보기 힘든 공연이라고 해서 같이 보러 갔고 캐스팅에 도움을 주겠다고 하니까 당연히 믿고 혹할 수밖에 없는 것 같다며 어느 날은 한 영화 감독의 대본을 가지고 왔더라.
캐스팅 되게끔 도와주겠다고 해서 기회일 줄 알았다고 억울함을 호소했다. 술집에서 같이 대본을 읽었다. 조씨가 건넨 대본이 이상했다는 제보도 있었다. 배우 김씨는 대본이 굉장히 너덜너덜하더라. 사면이 한 2, 3cm 이상 너덜너덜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돌려봤을까 생각했을 정도였다고 수상저금을 느꼈던 당시를 떠올렸다. 조씨가 배우들에게 건넨 명함에는 두 개의 주소지, 두 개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하나는 김씨, 하나는 조씨였다. 그것이 알고 싶다. 제작진은 명함에 적힌 주소지에 찾아가 봤으나 해당 건물이나 재단은 어디에도 없었다. 배우들을 주로 목동 SBS 로비에서 만났다는 조씨는 성우 신분증을 들고 방송국에 자유롭게 출입하고 있었다. 하지만 조씨는 성우극회, 협회에서 제명된 상태였다. 조씨는 SBS 방송국 출입 블랙리스트에 오르자 방송국이 아닌 인근 카페에서 계속해서 신인 배우들을 만났다고 한다. 조씨에 대해 의심하게 된 박은석은 당시 함께 공연 중이던 연극 배우들 단체 채팅방에 조씨를 조심하라는 글을 최초로 올렸다. 그러자 과거에 비슷한 피해를 입었다는 배우들 증언도 이어졌다. 박은석은 작년 봄쯤 전화가 와서 기사를 내겠다고 하더라. 누구 편을 들어줄 것 같냐면서 3, 40분 소리를 지르면서 사과하라고 하더라. 이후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당했다고 조씨의 만행을 폭로했다. 뿐만 아니라 박은석의 수많은 배우들도 무더기로 고소를 당했다. 조씨가 단체 채팅방에 참여했거나 글을 옮긴 배우들을 찾아내 자신의 명예를 훼손했다며 일일이 고소한 것. 이후 본인을 비판하거나 동조한 배우 수십 명을 차례로 만나 사과를 요구했고 고소 취하를 빌미로 합의를 종용했다. 조씨는 자신의 명예가 실추됐고 이미지 훼손으로 일이 끊겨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까지 배우들에게 합의금을 요구했다. 합의금을 종용할 당시 조씨는 다른 사람들이 쓴 사과문과 합의서 등을 갖고 다니며 협박에 가까운 압박을 한 것으로 알려졌다. 또 합의를 거부하는 배우들에게는 자신의 명예훼손 사건을 언론에 기사화하며 괴롭힘을 이어갔고 한 배우 집에 직접 찾아가 행패를 부려 접근 금지 가처분 신청을 받기도 했다. 권일용 교수는 조씨의 이 같은 행동에 대해 법을 통해 다른 사람보다 우월하다는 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인 것 같다.
그러한 의식을 동력으로 살고 있는 것 같다고 분석했다. 그것이 알고 싶다. 제작진과 만난 조씨는 입장을 묻는 질문에 취재를 강하게 거부하며 대답을 피했다. 보는 눈이 많으니 추후 전화로 이야기하자던 조씨는 이후 제작진 전화를 받지 않았다. 그것이 알고 싶다의 피해를 고백한 제보자만 해도 105명. 한 변호사는 사과문을 종용했다면 협박, 돈까지 갈취해 갔으면 공갈, 공갈은 10년 이하의 징역이다. 변호사 사칭까지 했다면 변호사법 위반으로 3년 이하의 징역이다. 심지어 피해자들이 수십 명에 이른다고 설명했다. 그것이 알고 싶다. 측은 피해자들은 조 씨에게 고소장을 건넨 상황이라며 수사기관이 취재 사실을 알렸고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협조하겠다고 밝혔다. 무단 전재 and 재배포 금지.